소중한 물.
오늘은 우리 고든과 친구들에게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얘들아, 안녕.
고든 안녕.
다들 올라타라고. 뿌뿌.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다들 준비됐니?
준비됐어.
고고버스 고든 출발합니다. 뿌뿌.
여러분, 오늘은 공원에 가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다들 준비됐죠?
준비됐어요, 세라 선생님. 세라 선생님, 전 오십이 색 크레용을 준비했어요.
선생님, 전 물감이요. 붓도 있어요.
나는 색연필. 아, 다들 멋진 그림 도구들을 준비해왔구나. 시우야, 넌?
어? 난 수채화 붓을 준비했어. 시우는 수채화를 그릴 거야.
우와, 큰 붓이다.
엄청 붓이다. 아, 아.
여러분, 그림을 그릴 때도 주의사항이 있어요. 물감이나 재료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
알겠어요, 선생님.
선생님.
아, 휴. 후.
자, 고고버스 고든 안전하게 도착. 뿌뿌.
자, 여러분 천천히 조심히 내려요.
네, 세라 선생님.
네, 세라 선생님.
도착했다.
우.
자.
<laughs> 친구들 모두 잘 내렸죠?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길 바랄게. 난 이제 목욕하러 가야겠다. 그럼 먼저 갈게. 뿌뿌.
고마워, 고든.
안녕, 친구들.
잘 가, 고든. 와, 와, 정말 예쁘다.
<laughs> 물고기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반갑게 인사하네요. 그러니까 물고기들을 예쁘게 그려줘요.
네.
선생님, 전 잘 못 그리겠는데 조금만 도와주세요.
도와줄게요. 먼저 물고기를 잘 관찰해요.
먼저 물고기 몸을 그려야지. 큰 동그라미. 시우야, 그거 공룡 발자국 그린 거야?
어.
<laughs>
시우야, 눈썹 그리는 거야?
아니야, 이건 성충이야.
아니야, 아니야. 지렁이라고.
흥, 다 아니거든. 물고기 그린 거야.
어? 아, 물고기였구나. 전혀 몰랐네.
으이, 시우, 다시 그릴래.
시우야, 조심해!
아야. 시우야, 괜찮아? 하랑이 형 고마워.
어? 어?
난 괜찮아.
<laughs> 시우야, 너 얼굴에 물감 묻었어.
어?
<laughs> 진짜 웃기게 생겼네.
야. 진짜 웃기게 생겼어. 음, 진짜로? 진짜 웃기게 생겼어? 와, 내 수채화분! 아. 와, 엄청 예쁜 구름이야. 와, 별이 점점 커지네. <laughs> 진짜 재밌다. <laughs> 시우야, 너 뭐해? 응? 와, 예쁘다.
우와, 멋진 그림인데 시우 잘한다.
어?
비켜 비켜, 나도 그려볼래. 야. 와우, 공룡이 나가신다. <laughs> 응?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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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볼래.
응?
나도 그려보자.
에, 나는 케이크 그릴래.
나도 내가 그릴 거야.
나도 줘. 예.
잘 관찰을 해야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어? 어? 어, 잠깐 멈춰요.
예.
선생님, 물 위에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정말로 예쁘죠?
어,
어. 어, 물고기들이 이상해졌어요. 병에 걸렸나? 어.
아, 여기도 그래. 여기도 물고기가 아픈가 봐.
어.
어, 움직이질 않아.
선생님, 빨리 고든을 불러요.
도와줘, 고든!
뿌뿌뿌뿌뿌.
긴급 상황 발생. 고든 배지 신호 감지.
어? 긴급 상황이야. 뿌뿌. 어? 아우, 상황실로 뿌뿌. 아하, 또 무슨 일이지?
고든, 물이 오염돼서 물고기들이 죽어가고 있어.
알겠어요. 고고버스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체인지 고든 컬러 준비 완료. 나노 변형 입자 가동. 고고버스 고든 변신 go!
물고기들이 많이 아파하고 있어. 이럴 땐 바로 구급차! 변신 go go go! 닥터 고든 출동!
세라 선생님, 고든 언제 와요?
닥터 고든 현장 도착! 뿌뿌!
고든, 빨리 물고기들을 구해줘.
어, 물고기들의 상태가 심각하네. 닥터 고든이 출동합니다. 뿌뿌! 스마트 분석기, 물의 오염도를 분석해줘. 뿌뿌! 물감으로 인해 오염된 거였구나. 빨리 물고기들을 구조해야겠어. 뿌뿌! 물고기 구조 준비 완료!
어,
고든, 깨끗한 물을 가져왔어. 여기에다 풀어줘.
어, 어.
음. 음.
고든, 물고기들이 왜 저러는 거야?
스마트 분석기 가동! 어, 물고기들이 물감을 너무 많이 먹었어. 뿌뿌.
여러분, 물감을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된다고 했죠.
어?
물고기들이 물감을 먹어서 이렇게 아픈 거예요.
아, 그랬구나.
아, 그랬던 거구나.
고든, 어떡하면 좋지?
고든, 어떡하면 좋지?
친구들아, 걱정하지 마. 내게 맡겨줘. 닥터 레이저 발사!
어, 물고기들이 다시 움직인다.
여러분, 물고기들은 다 나았지만 그런데 물을 좀 보세요.
어,
물고기들 집이 엉망진창이 됐어.
물고기들이 집을 잃어버렸어.
얘들아, 괜찮아.
어.
물고기들의 집을 깨끗하게 정화해볼게.
고든, 나도 도울게. 시우가 물고기들의 집을 저렇게 만들었어.
그래, 시우야. 내가 먼저 오염된 물을 제거해보도록 할게. 뿌뿌.
어, 어, 응.
됐다. 더러운 물을 빨아들였어.
그런데 남은 물감들은 어떻게 하지? 이대로면 물고기들이 돌아갈 수 없어.
어.
물감을 닦아야 해.
응.
시우야, 우리 힘을 합쳐서 물감을 닦아볼까?
나도 할래.
고든, 나도 도울게.
나도 도울게, 고든.
나도 도울게.
고든, 나도 도와줄게.
<laughs> 여러분의 도움이 있다면 금방 청소가 끝날 거예요. 하지만 청소하기 전에 고든이 줄 선물들이 있어. 바로 마스크, 위생장갑, 그리고 고무장화. 뿌뿌.
야,
이 친환경 세제를 이용해보자. 먼저 세제를 뿌리고 기다렸다가 물을 뿌리고 닦아내면 깨끗해질 거야. 청소 시작!
아.
와, 시우야, 그림 정말 잘 그렸다. 멋있어, 뿌뿌. 내가 햇님을 그려볼게. 네 그림에 햇살을 비춰줄 거야, 뿌뿌.
고든, 난 엄청 큰 미끄럼틀을 그릴 거야. 재밌겠지?
그럼 난 미끄럼틀 옆에 그네랑 시소를 그려볼게.
아, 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응?
와, 다 끝났다. 그럼 이제 내가 물을 뿌려서 씻어낼게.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 물고기들을 안전하게 돌려보내주자. <laughs> 청소 끝! <laughs> 우와.
와, 건강한 물고기 정말 예쁘다.
우와. 얘들아, 물감을 함부로 버리면 물이 오염돼서 물고기들이 아파할 수 있어. 다음번엔 꼭 주의해줘. 다들 잘 알았지? 알겠어, 고든.
알겠어, 고든.
고든 스쿨!
귀여운 우리 친구들, 멋진 풍경화를 그리고 싶다면 환경을 잘 보호하는 멋진 친구들이 돼야겠죠?
세라 선생님, 어떻게 환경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물을 깨끗하게 보호하고 쓰레기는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 깨끗한 자연이 있어야 멋진 풍경화도 그릴 수 있겠죠?
알겠어요. 아름다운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고 보호할게요. 뿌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모두 안녕!
또 만나요.
또 만나요.